지난주에 우리 종과 자녀와 친구에 대한 얘기를 했는데 그것에 대해서 제가 설교 시간 때 명확하게 설명을 잘 못 드렸는지 그것에 대한 질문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여러 가지 통로로. 그래서 그것에 대해서 조금만 정리를 하고 제가 갈게요. 종은 뉴욕에서 야구장에서 잃어버렸던 그 아이가 돌아왔을 때 세상에 살던 것처럼 여전히 눈치 보고 여전히 잘해야만 될 것 같고 또 내가 잘 못하면 혼날 것 같고 내가 잘하면 뭔가 콩고물이라도 떨어지고 뭔가 나한테 좋은 일을 해주셔야만 될 것 같은 그런 마음이 종의 마음입니다. 사실 세상에 있다가 하나님한테 오면 대부분 그 종의 마음으로 시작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우리의 마음이 세상에서는 잘 못하면 혼나고 잘하면 상이라도 좀 주어지는 그런 삶에 젖어 있었고 항상 눈치 보는 삶을 우리가 살았으니까. 근데 자녀의 마음은 그게 아닙니다. 자녀는 더 이상 눈치 볼 필요 없이 하나님이 날 사랑하시는구나 해서 이제는 내가 잘해야만 되는 게 아니고 못해도 괜찮구나. 내가 뭐 잘했을 때 꼭 하나님이 뭐 상 주셔야 된다 이런 게 아니라 하나님의 가업이 다 내 거구나. 그래서 하나님이 오시게 한다는 천국이 뭔지 뭐 이런 거에 관심이 생기기 시작한 거죠. 근데 자녀까지만 해도 여전히 관심사는 자기 자신입니다. 내가 잘 되는 거, 내가 편안한 거. 종일 때도 내가 잘 되는 거, 내가 편안한 거. 근데 친구는 뭐가 다르냐면 이제 하나님한테 관심이 생긴 거예요. 하나님한테 관심이 생겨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 하나님이 바라시는 거에 관심이 생긴 겁니다. 그런 거에 관심이 생긴 다음부터는 하나님 입장에서 이 사람은 이제 하나님의 뜻에 관심이 있고 하나님의 나라에 관심이 있는 사람이니까 하나님께서 그 친구 관계인 그 사람에게는 이제 하나님께서 부탁도 하실 수 있죠. 종원아, 새로운 저 형제에게 네가 가서 말을 좀 걸어줄 수 있겠니? 참고로 이거는 하나님께서 저에게 부탁하셨는데 제가 순종을 못했던 <laughs> 얘기 중에 한 가지입니다. 저는 친구 같은 관계가 아니었던 거죠, 그때. 하나님은 친구 같은 사람에게는 당신이 하시는 일을 숨기실 필요가 없는 겁니다. 왜냐하면 친구 같은 그 사람은 자발적으로 하나님의 일에 관심이 있으니까. 자녀처럼 자기 일에만 관심이 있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뜻을 가르쳐줘도 그 자녀는 버거워만 하고 부담스러워만 하고 별로 알고 싶지 않습니다. 그게 자녀와 친구의 차이였는데 제가 지난주에 그것에 대한 설명을 명확하게 못 드린 것 같아서 그걸 먼저 드리고 오늘 걸 들어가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언약 중에 마지막 언약입니다. 다섯 번째 언약인데 제일 유명한 장면이에요.
네 번째 언약까지 약속받은 대로 정말로 사라가, 아브라함의 아내가 임신을 해서 이삭을 낳습니다. 정말로 이삭을 낳은 거예요. 사라는 폐경이 된 사람이었는데, 나이가 엄청 많았는데, 그리고 애를 낳은 뒤 15년쯤, 16년쯤 지났을 때의 일이 오늘의 본문입니다. 본문은 창세기 22장 2절에서 3절 말씀이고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 아들 내 사랑하는 독자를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일러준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두 종과 두 아들 이삭을 데리고 그의 아들 이삭을 데리고 번제에 쓸 나무를 쪼개어 가지고 떠나 하나님이 자기에게 일러주신 곳으로 가더니. 아멘. 아브라함이 자기 아들 이삭을 바치는 장면입니다. 하나님께서 갑자기 어느 날 네가 사랑하는 네 아들 독자, 저로 치면 이제 요한이죠. 다른 애가 없으니까. 독자인 이삭을 데리고 내가 정해준 산에 가서 개를 제물로 잡아서 제사를 드리라, 이렇게 말한 거예요. 근데 아브라함이 왜요? 묻지도 않아. 그냥 일어나자마자 아침 일찍 일어나서 종들을 데리고 아들 데리고 번제에 쓸 나무를 쪼개서, 그 말은 이제 정말로 태울 마음으로 데려가서 가는 장면이 오늘의 장면입니다. 몇 가지 생각해 볼 문제들이 있는데 제가 지난주인가 지지난주인가 말씀드렸죠. 아브라함이 사라를 통해서 이삭을 낳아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이 이루어질 거라고 말씀드렸는데, 사라가 나는 폐경이 됐으니 날 통해서 아이가 나올 수 없으니 하나님의 뜻을 이어가기 위해서 여종이라도 하나 데리고 당신의 피를 이어라 해가지고 하갈이라는 여종을 통해서 이스마엘이라는 아들을 낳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나는 쟤를 통해서가 아니라 사라를 통해서야 라고 했다 그랬죠. 그 다음에 사라가 이삭을 낳은 다음에 이삭이 젖을 뗄 때쯤 됐을 때 이스마엘이 이제 네가 뭘 다 이어갈 낸 거야? 네가 약속을 지키랜 거야? 하는 마음으로 이삭을 괴롭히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결국 어떻게 하냐면 사라가 하갈과 이스마엘을 내쫓아버려야 된다가 된 거예요. 결국 정말로 아브라함 입장에서는 자기가 태어나서 처음으로 얻은 아들인 이스마엘이 13살에서 한 15살 때쯤 됐을 때쯤 이 아이를 광야로 보내무리라. 당시에 광야로 보낸다는 것은 애가 이제 죽을 걸 알고 보낸 거예요. 그때 아브라함의 마음이 힘들었을 겁니다. 아무리 이삭 둘째가 생겼어도 이스마엘을 자기의 하나님의 언약을 이어나갈 애라고 생각하고 십몇 년을 키웠던 애니까 그 아이를 떠나보내는 게 쉽지 않았을 텐데, 그 다음에 이삭이 15살쯤 됐을 때 하나님이 그 이삭마저 바치라 그런 거예요. 어떤 분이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애완견은 대체가 가능하대요. 이 애완견을 가지고 있다. 이 애완견이 뭐 죽으면 다른 애완견을 사서 정을 붙이면 예전 애완견은 조금 기억이 좀 괜찮아지고 걔 대신 얘가 온 것처럼 생각된다는데, 사람은 그게 아닌 것 같아요. 그죠? 첫째가 뭐 떠났다고 둘째면 괜찮냐? 그거 아니잖아요. 근데 지금 여기 상황은 첫째를 둘째 때문에 떠나보내고 둘째마저 죽이라고 했다는 거예요. 되게 극한의 상황인 거죠. 이거는 뭐 내 아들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내 아들을 뭐 목사로 만들겠습니다. 뭐 내 아들을 선교사로 파송하겠습니다. 이런 정도의 수준이 아닙니다. 아들을 내 손으로 죽이는 거니까. 근데 하나님은 물론 욥기나 이런 걸 보면 우리를 아주 극한으로 모셔가지고 우리의 마음을 보시려고 하실 때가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는 정말 극한으로 갔을 때야 비로소 우리의 진짜가 드러나니까. 근데 아무리 그렇다 그래도 이스마엘을 그렇게 떠나보내고 그리고 이삭마저 이렇게 하게 하는 것은 진짜 너무 극심한 것 같아요. 사실 저는 약간 이단 막 사이비 종교 같은 느낌마저 듭니다. 자식을 바쳐라 막 이런 것들은. 그러니까 결국 저의 이런 생각과 비슷하게 많은 사람들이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쳤다는 그것은 나는 할 수 없는 거. 아브라함은 믿음이 강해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은 강한 믿음을 주셨기 때문에 가능했고 나는 불가능한 거. 이렇게 귀결을 내리고 성경에 있는 아브라함의 내용을 그냥 무슨 이순신 장군처럼 예전에 있었던 정말 위대한 사람, 하지만 나는 그 사람처럼은 살 수 없어 라고 그냥 치부해버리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근데 제가 강조를 몇 번이나 하지 않았습니까? 아브라함과 우리가 별로 다를 게 없다고. 오늘은 그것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할 것입니다. 성경에는 우리가 순종할 수 없는 것을 그냥 써놓은 것이 없습니다. 다 살아내라고 쓰여져 있는 거니까 성경 중에 이러이런 말씀은 내가 받아들이지만 이러이런 말씀은 좀 아닌 것 같다. 그러면 그 성경을 아닌 것 같은 부분을 제끼시기보다는 그 성경을 왜 주셨는지에 대해서 더 연구하고 또 물어보고 하는 그런 습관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슬라이드를 준비했거든요. 히브리서 11장 19절입니다. 그가, 여기서 말하는 그는 이제 아브라함입니다. 그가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한지라. 비유컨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도로 받은 것이니라 라고 쓰여졌습니다. 말이 조금 어려운데 이 말이 무슨 뜻인지 제가 설명을 잘 드릴게요.
히브리서 저자가 말하는 것은 이겁니다. 그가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한지라. 그 말은 뭐냐면 내가 얘를 죽여도 하나님은 이삭을 다시 살리실 거라고 생각했다는 거예요. 왜냐고? 왜냐면 비유컨대 그를 죽은 자 가운데 도로 받은 것이라. 즉 아브라함은 이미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시는 것을 이미 경험했기 때문에 지금 이 상황에서도 본문에서 죽은 자 가운데 도로 받은 것이다. 즉 죽은 자 가운데서 도로 받은 것을 경험한 적이 있기 때문에 이것도 그것이 가능하다는 것을 믿었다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아브라함의 언약 앞에 네 가지 언약을 다 들었지 않습니까? 앞에 네 가지 언약은 다 뭐냐면 아브라함처럼 늙고 사라처럼 폐경이 온 그런 관계의 부부에게서 하나님이 아들을 낳게 하고 그 아들 통해서 많은 민족을 이룬다고 약속하신 그 언약이었어요. 근데 아브라함도 그것을 믿지 못했고 사라도 못 믿었습니다. 그러니까 하갈을 써서 이스마엘을 낳으려고 자기 인간적인 노력이라도 했겠죠. 그러니까 죽은 자랑 다름없는 늙은 자기의 몸, 죽은 자와 다름없는 폐경이 된 아내의 몸에서 새 생명이 태어나는 것을 이미 경험한 거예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아, 하나님은 아예 불가능한 죽음에서 생명을 만들 수 있는 분이구나. 그러니까 이삭을 통해서 많은 민족을 이루신다고 이미 말씀하셨으니 이삭을 죽이라고 하는 것을 내가 이해는 안 되지만 이삭을 죽이면 또 새 생명을 뭘 하실 수 있나 보다 라는 마음으로 의심 없이 갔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했을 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네가 진짜 나를 믿는구나, 내가 이제 알았다 하시면서 그 어린 이삭을 죽이려던 것을 멈추고 내가 준비한 숫양으로 대신 제사를 드리고 이제는 내가 너에게 준 그 약속을 완전히 지키겠다라고 마지막 다섯 번째 언약을 주십니다. 그리고 오늘 배운 이것은 우리 모든 신자들은 반드시 거쳐야 되는 과정입니다. 제가 설명을 잘 드려볼게요. 아브라함이 경험한 것은 늙은 자기의 몸과 폐경이 된 자기의 아내의 몸은 아이를 낳을 수가 없는 조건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된다고 하셨으니까 그것을 믿고 순종함으로 나아가서 아이를 얻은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도 원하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그런 기회들을 자꾸 주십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불가능할 것 같을 때 하나님이 뭘 하라 그러거나 하면 우리는 이건 당연히 우리 머릿속으로 이건 당연히 불가능하니까 라는 마음으로 하나님이 뭘 하라고 하건 간에 상관없이 우리는 그냥 우리 생각에 옳은 대로 합니다. 왜냐? 우리가 불가능한 것을 알면서 그것을 그냥 하면 반드시 우리의 감정이 너무 싫건, 우리의 이성이 이건 도저히 이해가 안 되건, 우리의 그동안 성품이 도저히 이건 못하겠건 반드시 우리의 죽음이 동반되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죽어야지만 그 상황에서 순종이 가능합니다. 근데 그때 순종을 해봐야 부활을 경험할 수 있어요. 아브라함은 순종을 통해서 죽음 가운데, 이거는 불가능한 거고 이거는 가망이 없는 건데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행하셔서 세상에선 경험할 수 없는 그런 새 생명이 나오는 그런 부활을 경험했기 때문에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또 다른 죽음을 요구하셨을 때 그 죽음에 대해서 의심 없이 갈 수 있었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이런 하나님의 원리, 하나님의 세상에 동참하기를 원하시고 마음껏 축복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이삭을 바치는 걸 통해서 아브라함은 엄청난 축복을 받았죠. 근데 우리가 이 선을 못 넘으니까 하나님을 만난 뒤에도 하나님을 온전히 경험하지 못하고 내 이성에 갇혀서 혹은 내 감정에 갇혀서 나는 아무리 하나님이 뭐 옳다 그래도 내가 싫은 건 못해. 난 아무리 하나님 옳다 그래도 내가 이해 안 되는 건 못해. 난 아무리 하나님 옳다 그래도 난 이렇게 살던 사람이 아니니까 못해. 여러 가지 이유로 자기를 죽이지 못하고 죽지 못하니까 부활도 경험 못한 채 그냥 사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이것에 대해서 저한테 하나님께서 기억하게 하신 한 가지 예가 있어요. 저는 예전에도 몇 번이나 간증을 했지만 명예를 되게 좋아했습니다. 그리고 명예를 통해서 빨리 안정되기를 바랬어요. 저는 뭐 엄청나게 공부를 잘했던 사람은 아니지만 제가 명예를 얻고 안정된 삶을 살기 위해서는 공부를 많이 해야 된다는 걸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공부를 되게 오랫동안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25쯤 됐을 때 혹은 30살쯤 됐을 때, 제가 공부를 31살까지 했으니까 30살쯤 됐을 때는 제 주변에 많은 친구들이 공부를 굳이 하지 않고 직장에서 돈을 벌기 시작해가지고 좋은 차도 타고 다니고 좋은 옷도 입고 다닐 때 저는 맨날 햄버거나 먹으면서 정말 쓰러져가는 그런 차를 타면서 공부를 계속했습니다. 근데 별로 억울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나는 이것이 더 옳은 투자라고 믿었었기 때문에. 그래서 그렇게 해서 학교를 계속 열심히 다니고 열심히 공부를 했습니다. 제가 공부한 건 영화였습니다. 영화. 영화는 참 이렇게 살아남기가 어려워요. 미국 본토 사람들도 영화를 전공한 사람 중에 3%만 영화로 돈을 먹고 살고 나머지 97%는 다 다른 일을 한다는 통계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유학생으로 갔기 때문에 본토 사람보다 훨씬 더 조건이 열악했고 참 어려웠습니다. 왜 유학생은 어렵냐면 유학생은 졸업한 다음에 1년 안에 나는 이 사람이 너무 좋아서 이 사람을 내가 돈을 더 많이 주고서라도 고용하겠다라는 회사를 찾아야만 돼요. 1년 안에 저를 고용하는 회사를 찾지 못하면 저는 돌아가야 됩니다. 그래서 유학생들은 미국에서 공부를 해도 보통 자기 전공과 관련해서 미국에 남지 못합니다. 남기에는 1년이라는 시간 안에 정말 좋은 회사에 취직을 해서 그 회사에서 저를 스폰서하겠다는 것까지 받아내야 되니까.
그래서 저는 졸업하기 1년쯤 전에, 저는 졸업한 다음에 바로 저에게 저를 스폰서할 회사 찾아야 되고 하는 걸 알기 때문에 영화 관련해서 저에 대한 많은 걸 준비를 해서, 저는 영화 편집을 공부했으니까 저를 그동안 좋아해줬던 교수님들을 다 찾아가서 교수님들을 통해 가지고 제가 졸업하자마자 이 교수님이 추천해줘서 우선은 이 팀, 저 무슨 영화팀에도 들어가 보고, 이 영화팀에서 안 되면 그 다음 다른 영화팀에 들어가 보고 해서 4개의 영화팀을 준비를 해놨어요. 제가 저를 한번 테스트 해볼 수 있는 그런 영화팀. 그 영화팀 중에 하나는 그 전해에 아카데미 시상식에서 편집상 아카데미상을 받은 팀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팀에 먼저 저를 뭐 해줄 수 있고 다 돼 있었어요. 다. 그래서 저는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했고 공부도 최선을 다했고 이게 평생 바래왔던 거고, 졸업하고 난 다음에 이 삶을 살아야 된다는 마음을 먹고 있었을 때 어느 날 신목사님이 종원아 부르시더니 너 졸업할지 1년 남았지? 그래서 네. 그러셔서 종원아 네가 그럼 졸업한 다음에 갈 수 있는 분야는 뭐뭐가 있어? 물어보셔서 제일 높은 분야는 영화고요. 그 다음에는 TV고요. 그 다음에는 뭐 인터넷이나 케이블 TV 같은 게 있겠죠. 근데 저는 영화 쪽으로도 좋은 학교를 나왔기 때문에 또 영화 쪽으로 제가 졸업한 다음에 갈 곳도 4군데 정도를 이렇게 준비해놨기 때문에 1년 안에 이 4개 중에 하나에서 저를 고용만 하면 저는 아마 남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갑자기 목사님이 종원아 네가 매주 교회에서 만드는 영상은 이 3개 중에 어떤 레벨이야? 물어보시는 거예요. 제가 그때 교회에서 항상 일주일에 하나씩 영상을 만들어서 예배 전에 트는 봉사를 했었거든요. 제가 만드는 레벨은 영화 레벨, TV 레벨이 아니라 밑에 인터넷과 케이블 레벨이죠. 그러니까 목사님이 그러면 인터넷과 케이블 레벨로 네가 직장을 잡는 게 좋을 것 같아 이러시는 거예요. 제가 갑자기 뜬금없이 아니 인터넷이나 케이블 레벨은 제가 지금 하는 것 같은 공부도 할 필요 없고 이 레벨도 아니고 이거를 제가 굳이 왜라는 마음이 들었는데, 일단 목사님 앞에서는 그냥 아무 말도 안 하고 집에 와서 하나님, 목사님이 잘 알지도 못하시는데 저한테 이렇게 막 말씀하신 것 같은데 제가 그냥 무시해도 되겠죠? 라는 마음으로 했는데 갑자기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제 마음에 감동을 주시는 것 같은 게 순종하라는 마음을 주시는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순종을 바로 못했습니다. 당연히 못했겠죠. 제가 평생을 바래왔던 명예와 안정은 저 위에 레벨인 건데 이 밑에 레벨을 자꾸 하라고 하는 것 같으니까. 참고로 이 밑에 레벨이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넷플릭스 뭐 이겁니다. 제가 공부할 때만 해도 넷플릭스 이런 것들은 유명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인터넷이나 뭐 케이블 같은 걸로 TV를 보는 거가 유행하기 전이었는데 목사님이 그걸 아셨는 건지 그건 모르겠지만 어쨌든 결론적으로는 제가 하나님하고 계속 기도하고 계속 말씀으로 인도받고 하면 할수록 하나님은 항상 네 리더에게 순종하라는 말씀만 주셔가지고 제가 하나님, 목사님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을 부정할 수 없기 때문에 순종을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인터넷 케이블 TV 쪽으로 제가 졸업한 다음에 갈 만한 데를 알아보니까 저는 영화를 공부했기 때문에 제가 공부한 기술이 이 밑에 레벨에서는 쓰이는 게 거의 없어요. 너무 밑에 레벨의 기술이기 때문에. 그리고 저를 도와준다고 약속했던 그 4개를 도와준다고 했던 그 사람들이 이 밑에 레벨로 왜 가냐고 저한테 자꾸 너 왜 자꾸 글로 가냐 그러냐고 영화를 가야지 라는 말 계속 했었고 저도 계속 마음에 죽는 것만 같았습니다. 제가 평생 동안 준비해왔던 명예와 평생 동안 준비해왔던 그 안정적인 삶을 그냥 송두리째 날려버리는 느낌이 제 마음속에 계속 있었기 때문에 너무 괴로웠고 괴로울 때마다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순종하기를 원하셨고 그 과정을 여러 번 겪은 다음에 결국은 저를 추천해주고 했던 거 다 뿌리치고 인터넷 TV 쪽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취직이 잘 안 되더라고요. 왜냐면 인터넷 TV 쪽으로 제가 특화된 사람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래서 남들은 쉽게 무슨 취직을 할 때 저는 인터넷 TV 쪽으로 계속 기웃기웃하면서 몇 개월간 취직을 못한 상태로 계속 있다가 이상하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어떤 회사에 어떻게 어떻게 돼서 들어갔는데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그 회사가 지금의 넷플릭스나 지금의 뭐 애플 TV, 지금의 뭐 디즈니 플러스 이런 것들이 다 핸드폰이나 이런 걸로 영화를 보여주잖아요. 이렇게 하기 위해서 초창기 때 법적인 문제를 싸우고 초창기 때 미국의 그 판로를 뚫은 회사가 저를 고용한 그 회사였어요. 그래서 나중에는 그때 이걸 그 누구도 계산할 수 없었는데 결국은 이 회사가 훨씬 더 지금 영화는 대부분 사양산업이 됐습니다. 코로나까지 겹쳤기 때문에 더더욱 영화관에 사람들이 갈 수도 없으니까 또 영화는 제작비가 너무 많이 들기 때문에 사양산업이 됐고 그 목사님 말씀하신 그게 오히려 저에게 훨씬 더 좋은, 지금 훨씬 좋은 건데 당시에 제가 못 봤을 뿐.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제가 그래서 그 밑에 회사 간 것 덕분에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유학생이 공부한 다음에 공부해서 1년 안에 뭐 취직이 돼가지고 되는 거가 거의 불가능하다고. 근데 저는 이 회사를 통해서 그것도 됐고 또 이 회사에서 일하는 사람들 중에서는 제가 학벌이 너무 좋고 백그라운드 너무 좋기 때문에 영화 하던 사람 밑으로 내려왔으니까 저에 대한 대우도 항상 좋았고 제가 실력이 없어도 저를 항상 높게 봐주고 저를 자르지도 않고 나중엔 저를 매니저로도 세우고 선교사가 되기 직전에는 부사장까지 세웠습니다. 제 분야 content operation이라는 분야의 부사장까지 세워서 한 30명 정도 고용도 할 수 있게 해주고. 근데 제가 이런 것을 계산할 수 없었겠죠. 그래서 제가 나중에 제가 오늘 이 설교 준비할 때 하나님께서 제 마음속에 종훈아, 네가 그때 네가 평생을 준비해왔던 명예, 네가 평생을 준비해왔던 그 안정된 삶을 내가 하라는 순종 때문에 죽였을 때 부활을 경험해봤잖니 라는 마음을 주시는 거예요. 물론 저는 그런 걸 경험했기 때문에 지금 요한이를 모리아산에 가서 바칠 수 있겠냐 했을 때는 뭐 아브라함처럼 <laughs> 그렇게 부활을 경험했기 때문에 바칠 수 있다고 말할 수는 없겠지만 저는 훨씬 더 규모가 작은 순종을 한 거겠죠. 이것 저의 믿음이 그 경험을 통해서 좀 커지고 또 다음 죽음을 경험했을 때 또 부활을 통해서 경험이 커지고 저의 믿음이 점점 커지고 있는 과정 중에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사실 이렇게 작은 것부터 하나하나 순종해서 작은 것부터 하나하나 내가 죽었을 때, 나의 감정이, 나의 이성이, 나의 성품이 죽었을 때 나는 상상도 못했던 하나님의 부활, 나의 삶을 부활시키심을 경험하면 우리의 믿음이 하나님을 경험하는 걸 통해서 점점 커지는 것 같아요. 아브라함도 아주 작은 것부터 떠나라부터였죠. 떠나라부터 순종하면서 그 믿음이 점점 커진 겁니다. 저는 머리를 굴리는 사람이니까 내가 하나님의 뜻을 다 순종할 수는 없지만 성경의 답대로 나의 삶을 하나하나 나를 죽이는 걸 통해서 나의 삶에 많은 부활이 일어나야지 내가 하나님을 더 누리고 살겠구나라는 것을 제가 딱 잡은 다음부터 사실 오늘 제가 나눈 얘기는 경력과 관련된 얘기인데, 경력과 관련된 이것은 제가 그때 하나님의 뜻을 순종할 때 이렇게 하면 굶어 죽을 줄 알았는데 훨씬 잘 된 것처럼 저희 가족 관계에 있어서도 하나님 뜻하면 가족들을 다 이룰 줄 알았는데 지금 보시다시피 다 같이 지금 예배를 드리고 있고, 미국에서도 그 제 동생이 잘 하나님 안에서 있고, 또 이번 주일날 오늘 예배 끝난 다음에 저희는 제주도로 갑니다. 저희 사촌 형들 다 모아서 내일 제주도에서 또 encounter 후속 무슨 프로그램을 해주기로 했거든요. 그 형들도 제가 이렇게 교회에 갑자기 가고 하면은 관계가 다 멀어질 줄 알았는데 실제로 처음에는 저를 조금 불편하게 생각하고 멀리 했던 것 같았는데 지금은 오히려 훨씬 더 가까워졌고, 뭐 제 아내와의 관련에 있어서도 제가 잘못한 것이 많지만 또 제 나름 하나님 뜻대로 이걸 하면 남편으로서의 제 권위가 막 없어질 것 같은 그런 불안감, 그런 죽음 같은 느낌이 있었는데 막상 해보니 제 권위가 없어지는 게 아니라 오히려 제 권위가 오히려 더 세워지는 것도 많이 경험하고, 그렇게 하나님 안에서 죽음과 부활을 조금 조금씩 경험하는 삶들이 제 삶 속에 조금 조금씩 쌓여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단 한 번도 하나님 시키시는 대로 해서 매번 죽을 때마다 두렵고 불안하지만 실망한 적은 한 번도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아브라함, 저는 이 아브라함과 저를 비교할 수는 없겠죠. 아브라함은 훨씬 그 큰 레벨까지의 죽음과 부활을 경험해서 그 믿음이 큰 사람이니까. 저는 아직 그 과정에 있지만 여러분들도 함께 그 죽음과 부활의 그 신앙생활에 동참하셨으면 좋겠는 것이 제가 오늘 설교자로서 여러분께 정말 드리고 싶은 그 마음입니다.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하나님 입장에서 생각해봐도 이삭을 통해서 아브라함을 이제 축복을 하려고 하시는데, 만약에 아브라함한테 이삭이 하나님보다 더 중요하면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이삭을 통해서 축복하고 싶으셔도 이삭이 우상이니까 우상을 축복하실 수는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 입장에서는 그 우상인 이삭이 하나님보다 높아지지 않아야 축복을 할 수 있다는 그 입장이셨을 겁니다. 우리에게 그 죽겠는 마음, 이걸 하려니까 내가 이해가 도저히 안 돼서 혹은 내 감정이 도저히 안 돼서 이 죽겠는 이 마음이라는 것은 아마 우리에게 이삭 같은 존재들이라는 뜻일 거예요. 이것을 하려니 내가 너무 아까워서 안 되겠고, 이것을 하려니 주변 사람들이 너무 걸려서 안 되겠고, 결국은 다 하나님보다 그 주변 사람들이 하나님보다 내 감정이 더 중요하다라는 증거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죽어야 하나님께서 우리 삶의 부활을 허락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가 죽지 않으면 우리 삶은 하나님보다 중요한 우상들로 가득한 삶을 살 수밖에 없어요. 저에게 있어서 명예와 안정된 직장이 하나님보다 훨씬 중요했듯이 아마 여러분 삶 속에서도 그런 것들이 많이 있을 겁니다. 아브라함을 생각하면서 지금 여러분이 어디에 계신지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아브라함이 처음에 받은 건 떠나는 거였습니다. 원래 있던 세상에서 하나님을 안 다음에 하나님이 부르시는 대로 떠나는 거. 여러분들도 아마 세상 속에 있으면서 가지고 있었던 많은 것들 중에 하나님을 믿기 위해서 이제 떠나야 되는 것들을 떠나는 과정 중에 계시는 분이 계실 수 있습니다. 막상 떠나려니 죽을 것 같고 떠나려니 너무 괴롭고 힘들고 하실 수 있어요. 근데 하나님이 허락하실 부활을 기대하면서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중에 아브라함처럼 예배를 드려야 할 때 예배를 드리려니 지금 특히나 요즘 코로나고 또 상황도 어렵고 하니까 예배를 드리러 나오시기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그 어려운 가운데 예배를 드리기를 선택하는 것은 아마 여러분에게 많은 죽음을 요구할 수 있습니다. 그때 여러분이 죽음을 그냥 인정하고 하나님께 발을 뗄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 삶에 또 작은 부활을 또 허락하실 겁니다. 그 뒤로 아브라함이 한 것들은 쭉 뭐 나열하지 않아도 아시겠죠. 남을 섬기는 문제. 남을 섬기려면 당연히 자기가 죽어야 되겠죠. 11조 하는 문제. 11조 하려면 당연히 자기가 죽어야 되겠죠. 그렇게 자기가 죽을 것 같은 그런 것 때 순종함을 나함을 통해서 하나님이 그 삶에 하나하나 부활시키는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봤고, 이제 여러분의 삶에도 하나님께서 그것을 이루시길 원하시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부활을 하나하나 경험하시면서 여러분의 믿음을 키우시고 믿음이 점점 점점 성장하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더욱 동참하고 하나님한테 관심이 있는 친구처럼 우리가 자라기를 이 부산은혜교회 통해서 다 같이 가기를 진심으로 바라고 있습니다. 부활을 경험해야 믿음이 생긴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저는 이 부산을 통해서, 이 부산은혜교회를 통해서 부산에 계신 많은 분들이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닮게 변화될 것이 믿어져요. 정말 여러분 다 같이 우리 하나님 안에서 갈 수 있을 거라고 정말 믿어집니다. 물론 그것을 위해서 많은 대가를 치러야 되겠죠. 많은 죽음이 요구될 것이고, 하지만 이 길을 끝까지 갈 겁니다. 여러분들도 우리 하나님 정말 선하신 분이시고 능력의 하나님이시고 죽음 가운데서 새 생명을 만드실 수 있는 분이시니까 우리가 이해하는 거, 우리가 느끼는 감정, 우리가 그동안 살아온 성품에 갇히지 말고 하나님 의지로 발을 떼시는 여러분 됐으면 좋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